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오늘은 삼복더위의 시작 초복인데요. 월요일인 내일부터는 밤낮 없는 무더위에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전남 남해안과 제주도엔 폭염특보 발효 중이고요. 당분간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도 자주 내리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소나기에 대비해 방수용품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더위에만 대비하신다면 월요일 출조는 긍정적이겠습니다. 한 포인트에서만 경고등 보이는데요. 해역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은 가거도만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파고 일 점 삼 미터 이내로 높겠고요. 나머지는 모두 청신호 켜졌습니다. 파고는 거의 미동 없겠고 바람도 가볍게 불겠습니다. 남해안도 포인트 선정 어렵지 않겠습니다. 파고와 바람, 수온 모두 낚시하기 적당한데요. 다만 전남 남해안엔 폭염특보 발효 중입니다. 낮 시간대 장시간 출조는 삼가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 보겠습니다. 역시나 어디서든 캐스팅하기 좋겠습니다. 최근 울진권엔 광어와 뱅에돔의 조과가 좋다고 하니까요. 참고해서 어종 선정해 보시죠. 제주 연안도 모두 보통 켜졌습니다. 다만 당분간 너울성 파도가 일겠고요. 또 제주에는 비 예보도 들어있습니다. 해안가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